아, 어. 아, 제시해보세요, 에프엔에이치님. 어. 아, 들어볼게요. 어. 흰술록에, 어, 네온 흰술록에, 네온 흰술록에, 흰술록에, 어, 올스타 어떤 거요? 어. 음. 아니에요. 저는 들어가 볼 거예요. 전 제시를 안 합니다. <laughs> 어. 아니에요. 생각은 제가 해봐야 돼요. <laughs> 어, 제가 왔다 갔다 거리하기가 힘들어서. 어, 네온 흰술록에 일단 네온 흰술록 올라와 있습니다.
It sound right, boy.
어, 올스타 원하시는 거거든요. 어, 어떤 거예요? 무슨 시노부 아니면 얼턱? 어, 시노부 아니면 얼턱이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네온 흰술록이 어느 정도지? 아니 시노부 얼턱 정도라는 거잖아 지금. 어. 아, 칠천 원밖에 안 해? 네온이나 하는데? 아, 진짜? 사보가 한 오천 원 하지 않아? 그치?
It sound right, boy.
아, 일반이 한 개당? 어, 한 개당 칠천 원짜리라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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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온 말고 일반이? 오, 그러면은 굉장히 괜찮은데? 어, 사보죠. 사보 수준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사보 수준 주면 되는 거 아님? 시노부나 얼턱이면 사보 주면 득 아님? 어, 맞잖아. 사보 정도 달라는 거잖아, 그지? 어, 시노부 아니면 얼턱에다 얼턱 둘 중 하나 주고 그거에 플러스 알파 달라는 거니까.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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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창고에 그 정도는 있을 테니까는, 어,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어. 잠깐만, 일단 아이디 좀 적어 놓을게요. 어. 잠깐만, 어. 아니면 다시 생각해 본다고? 빨리 정해. <laughs> 어. 아니, 손이겠지, 당연히. 어. <laughs> 아니, 내가 저기, 어, 딱히 손거래를 안 하겠지. 어. 옮기는데 수수료라 생각하면 되지. 당연히 수수료지. 어. 입양 거를 지금 오이스타로 옮긴다는 거잖아. 수수료지. 어. 수수료 생각하고서 하는 거지. 어, 얼턱 또는 시노부 중에서 하고, 어, 그러니까 사보 수준 말하는 거지. 어. 어, 사보 수준 말하는 거지. 어. 사보 정도 말하는 거죠. 어. 아마 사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음. 사보 정도 말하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사 부 정도? 일단 게임 나가지 말아봐요. 적어야 되니까. 저거 디플닉인가? 에프에이치님? 오케이.